나야, 백기. 저번에 네가 요청한 범죄 자료 가져가라고 연락한 거야. 중요한 물건이라 직접 오는 게 좋을 것 같아. 오늘 오후 특파팀 건물 근처에서 보자. 너는 이렇게 하지 않아도 쉽게 잡을 수 있어. 어떤 물건이야? 알겠어. 전에 임무 수행 중에 만나서 몇 마디 나눴어. 음, 저번에 학교 활동에 나랑 너를 초대했었어. <laughs> 일단 끊을게. 오후에 보자.